네, 안녕하세요. COMEUP 2021 브레이크 세션을 진행하게 될 블루포인트 파트너스 김윤진입니다. 오늘 저희 지금 브레이크 세션에는 교보생명의 허금주 전무님 모셨습니다. 전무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저는 교보생명에서 신성장 추진을 담당하고 있는 허금주라고 합니다.
네, 전무님 바쁜 시간 내주셨는데 저희 COMEUP 행사 혹시 둘러보셨나요?
네, 제가 <laughs> 저희 1층에 저희가 부스가 마련되어 있어서 네, 부스 한 바퀴 돌았고요.
네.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현장을 돌면서 또 다른 연사분들의 강연도 듣고 있습니다.
네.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분위기가?
네. 네, 굉장히 좀 열기가 <laughs> 열기가 느껴지고요.
느껴지시나요? 네, 네.
또 스타트업 분들의 열정 이런 것들이 좀 전달되는 네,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현재 계시는 스타트업 추진, 신사업 추진 본부에 계신다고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간단하게 좀 부서에서 하시는 활동 같은 걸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저는 신성장 추진 담당이라는 타이틀을 회사에서 갖고요.
네, 네. 네, 네, 네.
신성장 추진에서 하고 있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신사업에 대한 업무입니다. 신사업은 국내 그리고 해외에 있어서 저희가 저희 ecosystem 안에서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을 저희가 발굴을 하고 있는데요. 그게 이제 M&A 형태가 되기도 하고 또는 이런 스타트업을 투자하는 오픈 이노베이션의 방법으로 하기도 하고 또 자체적으로 저희 조직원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스타트업으로 spin-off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신사업의 분야가 있고 동시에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transformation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거든요. 저희가 DT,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데 저희 회사에서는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거는 기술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이거는 경영 전반, 고객에 대한, 우리 조직원에 대한 모든 것들이 전환돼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조직 문화다. 그래서 제가 조직 문화도 같이 맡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네. 그래서 조직 문화 그리고 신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규제들이 굉장히 중요해서 그런 정책 지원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제 신성장에서 하고 있는 일입니다. 네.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네요. <laughs> 바쁘시겠어요, 전무님. <laughs>
네, 뭐 많은 것 같긴 하지만 사실은 저희 이제 담당하시는 분들이 다 계셔서 저희가 굉장히 그 소수 정예 인원인데 네, 각각 굉장히 잘해주셔서 저는 뭐 empower를 하고 <laughs> 이런 행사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 전무님께서 이제 말씀 주신 것처럼 생명보험 분야도 굉장히 이제 전통적인 우리가 금융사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혁신의 흐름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적용을 받고 있고 그 제가 알기로는 교보생명에서도 그 이노스테이지 같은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거의 한 3회차 정도 지금 진행을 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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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많이 이제 진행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이제 그런 스타트업 관련된 경험들이라든지 사업 추진을 해보시면서 좀 소감이 어떠신지, 그리고 뭐 앞으로 더 그 확장해가지고 추진하시려는 계획들이 있으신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굉장히 열정이 많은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저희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저희가 새로운 비전을 발표를 하면서 4개의 분야에서 협업을 할 수 있는 스타트업 분들을 계속 모시고 있습니다.
음, 음, 네,
현재까지는 저희가 기존에 갖고 있는 저희 보험의 비즈니스의 서비스 차원에서 저희가 협업을 해서 시너지 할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들하고 처음엔 좀 협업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투자를 늘려가는 이제 이런 형태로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새로 비전을 발표하면서 이제 4개 영역을 저희가 지금 쫙 펴놓고 플랫폼 하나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어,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 전략을 공유를 해서 스타트업분 중에서 내가 이 분야는 정말 좋은 아이디어, 기술, 솔루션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 뵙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오게 됐습니다.
<laughs> 네, 음, 음. 네네. 그 저희 채팅창으로 질문 보내주신 거를 한번 좀 가볍게 대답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건 되게 재밌는 그 전무님에 대한 개인적인 이제 질문인 것 같아요. 사원 출신으로 전무까지 되신 전무후무한 이력을 갖고 계신데, 그 교보 생명에서의 커리어가 궁금하다고 질문을 주셨어요. 네네. 전무님의 이제 경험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사원으로 1990년에 입사를 했고요.
아, 네네.
네, 그 당시 입사를 했을 때는 사실은 제 꿈은 이제 대리가 되는 거였어요.
아,
그래서 제가 대리가 됐을 때는 정말 뭐 세상의 모든 걸 다 가진 듯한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때 제가 이제 첫 여성 대리였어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대강당에서 첫 여성 대리 탄생 음악회를 열어줬습니다.
네네. 음.
네, 아주 옛날 얘기죠.
어, 네. <laughs> 그렇네요.
<laughs> 네, 그 후로 저는 이제 계속 항상 경영 트렌드를 봤던 것 같아요.
네. 음,
앞으로는 세상이 이렇게 변할 것 같다라고 하면 제가 스스로 그 분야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회사에 손을 들고 저를 이 분야에 보내주세요라고 제가 왜 거기에 가야 되는지까지 항상 설명을 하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직무 전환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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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에 굉장히 몰두를 많이 했는데 저는 내가 상무가 돼야겠다, 전무가 돼야겠다, 어떤 이런 전략이 있진 않았고 정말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타이틀은 뒤에 따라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막 달렸다기보다는 그냥 나름대로 제 방식대로 제 스스로의 전략을 가지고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들어보니까 전무님의 커리어 자체가 약간 이 스타트업이랑 굉장히 잘 맞는, 그러니까 신성장 추진이라는 부서를 이제 이끌고 계시는데, 그런 이제 새로운 것들에 도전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아, 커리어상으로도 아마 이제 뭐 그 롤모델로 이제 삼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예, 조금 더 이제 도전하시려고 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이런 스타트업 씬 문화랑 거의 잘 맞는 부분을 보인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되게 재밌게 저희 커리어에 대한 얘기도 들었고, 추가로 또 교보생명에서 리버스 멘토링이라는 매우 흥미로운 프로그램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인지 소개를 부탁드린다고 질문을 하셨네요. 네.
네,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회사는 지금 DT, digital transformation을 추진 중인데 저희가 digital transformation을 하는 데 있어서 기술의 영역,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조직 문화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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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조직 문화를 바꿔 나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top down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임원층이 가장 먼저 마인드셋을 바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걸 리버스 멘토링이라는 거는 임원 계층들을 이제 멘토링을 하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임원들이 멘토링을 받습니다.
네네. 네.
멘토들은 MZ세대 젊은 친구들, 특히 이제 디지털 분야에 근무하는 친구들입니다.
어, 네.
그래서 저희가 작년부터 시작을 했고, 아까 잠깐 영상을 보신 거는 제가 이제 멘티이고요.
네.
제가 멘토 두 분을 모셨어요.
네.
그 두 분의 멘토는 20대의 젊은 저희의 이제 개발자 <laughs> 분들이셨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분들과 6개월 프로그램을 같이 짜서 식사도 같이 하고 그들이 어떠한 일들을 회사에서 하는 것들도 같이 소통을 하면서 어려움을 도와드리려고 노력도 하지만 또 나머지 시간에는 어떠한 SNS 활동을 하고 어떠한 새로운 기술들을 공부를 하고 있는지 이런 MZ세대를 이해하는, 그리고 거기서 얻는 인사이트를 또 저희 경영층에 전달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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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경영진 분들의 반응은 좀 어떠세요?
조금씩 다르긴 한 것 같습니다만, 네, 대부분은 굉장히 많이 배웠다 이런, 네, 반응이 많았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네.
좀 적응하시는데 좀 힘들어 하시거나 그러시진 않으셨어요? 이렇게 굉장히 이제 세대가 많이 차이가 나기도 하고, 이제 이런 스타트업 문화라든지 그런 Z세대의 문화는 또 굉장히 많이 좀 결이 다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뭐 좀 적응하시느라 힘드셨다든지 뭐 이런 거를 따로 뭐 얘기하신 것들이 있으세요?
네.
일단 저는 좀 개발자분들의 세계, 그분들의 어떤 근무 환경, 어떠한 근무 환경이 필요하고 어떻게 커리어를 개발해가고 싶어 하는지 그런 대한 이해도가 많이 높아졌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개발자의 시대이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시장에서 수요가 너무 높고 저희도 계속 개발자님들을 저희 회사로 초청을 해서 recruiting을 하지만 사실 retention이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분들에게 조금 더 맞춤화된 어떤 회사 안에서의 인사 시스템이라든지 그리고 조직장들의 좀 마인드셋가 변해야 되지 않나, 그런 거에 대한 것을 좀 제가 인사이트를 얻고 또 제가 조직문화 담당이기 때문에 저희가 조직문화와 관련된 어떤 회의를 할 때 임원들하고 공유를 하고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 멘토분들의 피드백은 좀 어떠셨어요? 좀 이렇게 약간 신랄한 피드백을 주시지 않으셨을까요? 해보니까 뭐 어땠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받으신 게 있는지.
네, 아마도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제가 개발자분들에 대한 이해가 좀 많이 낮았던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네, 네. 그래서 커리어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회사 안에서 케어를 해줘야 되는, 그리고 어떻게 커리어를 지속할 수 있는, 어떻게 프로젝트를 만들어줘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해도가 낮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네, 네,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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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네네. <laughs> 네네.
네.
와, 다들 이제 또 보내주셨는데 질문을. 여성 리더로서 어려운 점도 있었을 것 같아요. 여성 리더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에 전무님은 그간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또 어떤 보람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라고 질문을 주셨거든요. 네.
네. 아마도 제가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제가 항상 착각을 하고 산다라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이제 남성이라고 착각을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아, 네네.
근데 제가 남성이라고 착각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동료나 저희 상사나 그런 분들이 저를 똑같이 대해줬기 때문에 특별한 차별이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관점에서 교보생명은 굉장히 어떤 다양성과 포용성의 관점에서 좀 수평적이고 모든 분들에게 기회를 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장점이자 단점, 제가 좀 무뎌서 그럴 수도 있는데 <laughs> 네, 가끔가다는 외부에 나가면 여성으로서 어떻게 뭐 이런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laughs> 네. 에, 어,
근데 회사 안에서는 글쎄요, 뭐 저희 담당자분도 거기 계신데 뭐 여성이라서 뭐 이런 저희가 여성 남성을 특별히 구별을 하지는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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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직 문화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그런 조직 문화는 항상 top down에서 내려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전무님 이후에는 이제 많은 여성 그 되게 전문적이고 능력 있으신 이제 여성 후배분들이 많이 이제 자리를 그 지키시면서 역할을 많이 하시고 성과도 이제 만들고 계시는 그런 문화가 지금은 이제 만들어졌겠네요. 더 많이.
네, 약간 이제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 특히 대기업 같은 경우 대기업이 여성 대조를 채용을 하기 시작한 게 이제 90년대 중반이거든요.
네. 네.
그 중후반부터 뽑았기 때문에 그때 대기업에 입사를 한 친구들이 지금 이제 차부장급으로 와서 이런 그 임원 후보 풀이 됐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점점 그 후보 풀이 이제 좀 커지면 그 후보 풀에서 임원들이 계속 나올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네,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숫자 면에 있어서 여성 임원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네. 아, 네. 네. 이 전무님 같이 멋지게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길을 좀 많이 닦아 놓으셔가지고, 이제 더 많은 훌륭한 케이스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그리고 그 오픈이노베이션 프로그램에 대해서 아무래도 이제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저희 생명보험 분야에서는 교보생명이 큰 대기업이고, 이제 항상 그 업계에서 이제 리딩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오픈이노베이션 프로그램도 어떻게 언제 시작을 했는지, 뭐 앞으로 어떻게 더 추진을 하고 계실런지, 차별점이 뭔지를 궁금해하시는 것 같거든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디지털로 가는 그 transformation이 빠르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금융권 내에서도 생명은 은행 증권보다 약간 속도가 좀 느린 경향이 있어요.
음,
그거는 보험업이 갖는 특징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3년 전부터 오픈 이노베이션을 시작을 했고요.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에 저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에 저희가 연결을 할 수 있는 서비스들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한 3년 동안 825개 정도의 스타트업을 저희가 지원을 계속 해왔고요.
음,
차별점이 있다라고 하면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회사가 좀 느리기도 하지만 굉장히 긴 안목을 가지고 파트너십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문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계속해서 조금 확장해가지고 스타트업과의 협력 기회는 좀 많이 늘리려고 하시는 중이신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초기에 저희랑 협업을 했던 파트너는 그 협업의 업무 분야를 이제 점점 점점 확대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투자를 할 때 팔로우도 하는, 네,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그 혹시 오픈이노베이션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스타트업 중에 좀 기억에 남으신다든지 아니면 지금도 같이 활동을 하시면서 그 협력 관계에 있으시면서 조금 성과들이 잘 나오고 있는 스타트업이 있다고 하면은 케이스를 하나 정도 뭐 말씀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째깍악어라는 네, 쪽하고는 네, 좀 협업을 이제 작게 시작하다 점점 그 범위를 이제 넓혀가고, 네, 투자도 확대해가고 이런 사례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아, 네. 어, 네네. 네네. 저도 그 신문 기사 통해서 그 이노스테이지 프로그램에 그 프립이라고 하는 스타트업이 그 여행 액티비티 하는 스타트업인데 같이 이제 협력도 하시고 그 액티비티 관련된 보험 상품도 그래서 출시를 했다는 기사를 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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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식으로 굉장히 스타트업이 갖고 있는 되게 재밌는 아이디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서 좀 사업적으로 더 확장을 시킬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교보생명에서 제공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보면은 예, 굉장히 재밌고 되게 이제 도움도 되고 실질적으로 저도 이제 액티비티 같은 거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것들이 같이 이제 그 상품으로 나와서 저도 이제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것들이 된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되게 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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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laughs> 아, 오늘 교보생명 부스가 되게 잘 꾸며져 있어서 부스에 놀러 가면 전무님 뵐 수 있냐고 물어보시네요. 네.
네, 저 끝나면 바로 부스로 이동합니다.
아, 네네.
<laughs> 네.
네. 부스 지킴이로 계속 계신다고 하니까 많이 찾아주시면은 전무님과 직접 이야기 나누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무님 COMEUP 분위기 어떤가요? 라고 물으셨어요. 현장에 가고 싶은데 못 오셨나 봐요. 네, 네.
네, 분위기 뜨겁습니다. 꼭 오세요. <laughs> 네.
<laughs> 네, 많이 와주셔, 아직 뭐 오후까지 진행이 되니까 꼭 이제 참석해 주시고 교보생명 부스도 꼭 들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추가로 교보생명과 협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가장 중요한 역량이 뭘까요?
네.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네.
네, 일단은 오늘 현장에 계시면 부스에 오시면 <laughs> 네, 좋을 것 같고, 그게 가장 뭐 쉬운 방법인 것 같고, 저희 홈페이지에 오면 저희가 하고 있는 이제 다양한 이제 활동들을 보시고 거기에서 신청을 해주시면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네. 교보생명 그 오픈이노베이션 홈페이지가 별도로 구축이 돼 있으신 건가요?
저희 홈페이지 안에 들어오면 이제 모든 것들이 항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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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아, 교보생명 홈페이지 자체에, 교보생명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교보생명이 지금 현재 진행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 협업 프로그램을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거기서 정보들을 많이 보시고 현장에 또 오시면 전무님이랑 또 이야기를 또 상세하게 나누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하니까 네, 이런 부분들도 <laughs> 네.
아, 저분은 온라인으로 시청을 하고 계시네요.
네, 온라인으로 계속 봐주고 계셔가지고, 네, 아쉽지만 이제 온라인으로도 이제 오늘 말씀 주셨던 여러 가지 사항들 참고하셔가지고 나중에 이제 교보생명과 협업하시고자 하시면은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중점적으로 보시고 진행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 혹시 컴업에 오셔가지고 이런 스타트업 부스 같은 것도 조금 둘러보셨어요, 전무님?
네, 제가 뭐 좀 발표 준비를 하느라고 지금부터 좀 둘러보고요.
네.
또 저희 부스에서도 또 찾아오시는 분들 만나 뵙고 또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아, 네네. 네. 음, 네. 네네. 그 전무님께서 혹시, 그러니까 뭐 교보 생명과는 다르게 개인적으로 좀 관심 있는 분야 같은 것들이 있으세요?
네, 저는 좀 운동하는 걸 좋아해서, 네, 뭐 헬스와 관련된 거는 뭐 헬스케어도 굉장히 관심이 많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요가도 하고요.
아, 네. 네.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뭐 요가 강사 자격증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요가와 관련된 무슨 어떤 버추얼한 <laughs> 뭔가 비즈니스 모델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그러시군요. 네.
네.
그 대기업 내에서는 굉장히 이제 커리어도 잘 쌓아오시고 역할을 많이 하셨는데 개인적으로 뭔가 창업에 대한 뜻은 없으세요? 나중에 좀 먼 미래라고 해도 뭐 도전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거라든지 이런 거 있으세요? 혹시?
네, 뭐 여러 가지 너무 많아서 지금 <laughs> 너무 많아서 아이템을 고르지 못해서 아직도 회사를 다니고 있고요.
네. <laughs> 네. 네.
네, 개인적으로는 저희 남편이 사업을 하고 있어서 <laughs> 이게 리스크를 좀 분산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러세요. <laughs> 아, 그렇죠. 보통 한 분이 하시면은 다른 분은 좀 안정적으로 직장을 다니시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교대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쵸.
네.
<laughs> 이렇게 전무님께서 창업 전선에 뛰어드시고.
<laughs> 네.
근데 이렇게 대기업 경험을 또 갖고 계신 분들이 산업에 대한 이해도도 굉장히 높으시고, 그 안에서의 이제 네트워크도 있으시니까, 그 창업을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나중에 하시면 저희 블루포인트 파트너스에도 <laughs> 오셔서 얘기도 하시고 투자도 받으시고 하시면은 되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거의 이제 저희가 이제 마무리를 이제 할 텐데, 그 교보생명이 앞으로 좀 회사 차원에서 보고 있는 비전이라든지, 이 스타트업 창업계와 협력하면서 좀 이루고자 하시는 이제 목표 같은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네.
저희는 보험 회사이긴 하지만 보험을 이제 뛰어넘어서 문화, 예술, 금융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음. 어, 네.
그래서 이거는 고객들에게 그동안에 저희가 어떤 재정적인 뭐 안정을 제공을 했다고 하면 앞으로는 지식에 대한, 예술에 대한, 문화에 대한, 그래서 저희 고객들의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대한 새로운 고객의 경험 그리고 가치를 제공을 하고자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모든 스타트업 분들이 다 적용이 될 것 같아요.
음.
저희 라이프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상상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 뭐 기술, 솔루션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저희를 찾아주시면 네, 저희가 함께 파트너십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교보라는 브랜드 자체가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대중적으로 저희가 그러니까 단순히 생명보험 분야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보면은 이제 광화문이랑 강남의 본사에도 굉장히 그 현판 같은 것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시기 뭐 이렇게 시즌별로 바꾸시기도 하고 그 문구가 주는 이제 감동에 대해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고 뭐 교보문고도 많이 되게 이제 주말이면은 찾아가셔가지고 거기서 막 그 책도 읽으시고 이런 생각해보니까 정말로 라이프 안에 잘 녹여져 있는 브랜드를 갖고 있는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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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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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그 스타트업들하고도 잘 이제 동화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네, 협업할 수 있는 부분도 많아질 것 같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라이프 스타일 안에서 혁신을 좀 이룰 수 있는 그런 이제 뭔가를 뭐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는 말씀, 아주 정확하게 <laughs> 네, 포인트를 짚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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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교보생명에서 recruiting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아까 전무님하고 함께 일하면서 좀 재밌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 좀 있으시대요. 네. <laughs> 얘기를 좀 들으시고, 앞에 이제 강연도 듣고, 세션도 들으시면서, 예, 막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된 것 같아요, 많이.
<laughs> 네.
예.
네, 제가 인사팀이 아니어서 제가 스케줄은 잘 모르는데 그것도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이렇게 뭐 저희가 채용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저희가 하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뭐 이제 활동들, 모집하는 건들을 다 이제 찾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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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주 자세한 사항들은 교보생명 홈페이지에 정리가 잘 되어 있다고 하니까 그쪽에서 정보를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무님 오늘 세션 너무 잘 들었습니다. 인생 선배로서 사회초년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려요 라는 또 질문이 들어왔네요. 네.
네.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항상 시대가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을 하고 거기에 맞는 스스로 자기의 역량을 개발을 해서 그 분야에 자신감 있게 뛰어들고, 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굉장히 중요한 저의 개인적인 메시지입니다.
네네네. 절대 포기하지 마시라고. 네, <laughs> 전무님께서 응원의 말씀을 전달드렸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럼 이제 정말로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데, 이 COMEUP 행사에 참여하신 소감이라든지 끝으로 이제 좀 드리고 싶으신 말씀, 이거 보고 계신 분들한테 한 마지막 마무리 말씀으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전무님. 네.
네, 이렇게 좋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COMEUP 준비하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네.
또 여기 모든 스타트업들 여러분들 오셨는데 이분들과의 네트워킹을 통해서 저희 회사의 ecosystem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가 조금 더 글로벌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도 이제 미국의 시가총액이 어마무시한 이런 기업들이 네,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컴업이 그런 우리 회사, 우리나라 스타트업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그리고 나아가서는 글로벌까지 가는 그런 기업으로 갈 수 있는 발판이 되어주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오늘 정말 좋은 말씀 전달해 주신 전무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허금주 전무님을 또 뵙고 싶으신 분들은 COMEUP 행사장에 있다면 교보생명 부스에서 만나서 더 자세한 이야기들을 나누실 수 있고, 그리고 전무님께서 지금 부스도 한 번씩 다 돌아보신다고 하셨어서 이 현장에 계신 부스 하시는 스타트업 분들도 교보생명과의 협업을 원하신다면 이야기를 좀 상세하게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좋은 이 대화도 나눠주시고 행사에 참여해주신 전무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